볼수록 매력적인 교사 김진영입니다.
신규교사 1년차 안다윤입니다.
3학년에서 근무하고 있는 강현태라고 합니다.
없진 않죠. <laughs> 개학하는 날은 학생들도 힘들지만 저희도 되게 힘들고,
방학 생활에 너무 익숙해져서 개학날 전날이 가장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많죠. 아이들이 월요일 날 잘 나오기 싫어하는 월요병이 있듯이 선생님들도 월요병이 있는 건 마찬가지인 거고요.
이야기를 다 하고 나서 확인을 하는 것 같아요. 이해했니? 동의를 하니? 하지 않니?
교사를 오래 하다 보니까 시끄러운 걸 잘 못 참아요. 부평역 지하상가 이런 데 가면 정말 힘들어요. 조용히 시키고 싶고. <laughs>
글이나 사진이나 이런 거 보잖아요. 생소한 것들 하면 저거 시험 문제 내야지 하면서 언제나 모든 것들 다 시험 문제나 수업 연결시키려고 될 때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하는 생각 많이 합니다.
스프랑 돈가스랑 스파게티를 이렇게 세트로 나와서 가장 행복해요.
저희 반 아이들 다 마찬가지긴 한데 곡이 나오는 날이 제일 좋죠.
이제 제가 민요 수업을 하고 나서 청소 시간, 쉬는 시간, 민요를 막 다 같이 부르는 걸 봤는데 너무 보람차더라고요.
그때 선생님 되게 좋은 선생님이었어요 라고 얘기해주거나 안기거나 그럴 때가 저는 가장 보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고3 담임을 했을 때 아이들인데요. 10년간 저를 계속 찾아오고 있었거든요. 그 아이들이 저 몰래 도망가다가 혼나기도 하고 아침에 몰래 숨어서 치킨 먹다가 걸리기도 했었는데 지금까지도 매년 스승의 날이 되면 찾아와요. 그때 참 즐거웠던 추억이 있다라고 하면서 그런 친구들 가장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
휴교요? <laughs> 학생들한테 비밀이지만 thank you입니다. <laughs> 저희 학교가 한 달에 한 번씩 버스킹을 해요. 못해도 괜찮아 라는 버스킹이 있었는데 평소에 못 봤던 이제 끼나 랩을 하거나 춤을 추거나 이런 걸 보는데 아이들뿐만 아니라 이제 선생님도 재밌게 봤던 것 같습니다.
심성수련이었는데 저랑 비슷하게 좀 통통한 친구들 붙잡고 공연을 준비하자라고 해서 기자락을 했던 게 저는 제일 기억에 남아요.
저희가 하기로는 치킨 대란. 고등학교에서 수학여행을 가면 제주도로 여행을 많이 가세요. 근데 저희는 충남, 공주, 부여 이렇게 백제 문화권을 돌았다가 부여 쪽에 숙소를 정한 거예요. 주변에 유흥시설도 없고 정말 쾌적한 저희가 생각할 때는 숙소였는데 어떻게 치킨집 전화번호를 알게 된 거죠. 밤 10시가 넘어가지고 치킨집에다 전화를 하는데 1시간 정도 오는데 걸리거든요. 근데 그날 치킨을 애들이 100마리를 넘게 주문해서 그 치킨집 하나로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치킨집이 주변에 있는 치킨집에서 치킨을 받아다가 새벽 4시까지 애들 몰래 뭐 공수해서 먹고, 지금은 좀 웃고 있지만 당시에는 정말 너무 힘들었던.
저는 선생님이면 4시 반에 매일 칼퇴를 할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하다 보면 5시고 그래요. 이제 시계 볼 새가 없이 사실 학교에서 화장실 갈 시간도 없거든요.
뭔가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면 애들이 뭔가를 알 것 같고 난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뭔가 바뀔 것 같고 그런 환상이 있었었죠.
진영제국 백성들 선생님입니다. 앞으로 남은 반년 동안도 졸업하는 날까지 끝까지 웃으면서 헤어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얘들아 안녕. 안다쌤이야. 아직 선생님이 이야기하지 않았지만 너희가 선생님의 첫 제자란다. 이제 1학년 5반 남은 2학기도 선생님이랑 잘 지내보자. 사랑한다.
지금 가좌고등학교 3학년부에서 함께 근무하고 계신 우리 선생님들하고 지금의 그 1년 관계가 평생 같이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들 사랑합니다.